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환경과 조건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 구체적으로 또 실제적으로 필요한 때에 따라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항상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 장 드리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탄생한 주녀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경배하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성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저들의 삶의 지경을 넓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귀한 자비와 사랑과 풍성한 은혜를 매일 내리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 중에 소외받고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폭우와 또 폭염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이런 자연적인 재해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품속에 거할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를 주님 사랑해 주셔서 늘 선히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교회가 이제 건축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를 섬기는 우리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옵기는 병상에 있는 모든 분들을 기억해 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특별히 호스피병동에 있는 모든 환우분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모든 분들에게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내 아름다운 예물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주의 이름이 드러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감사하는 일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신 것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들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라고 하는 제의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이사야가 이 활동했던 시대는 어, 여러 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네 명의 왕이 있었던 그런 네 명의 왕을 거치면서 활동했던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밝히죠. 어, 이사야가 활동했던 그런 그 시대의 왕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왕들이 요담, 아하스, 어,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죠. 아시겠지만은 이제 유다 중엽 시대였는데 이 네 명의 왕들은, 두 명의 왕들은 뭐 악한 왕이라고 얘기하죠. 즉 우상을 숭배하고 백성들을 예, 영적인 도탄에 빠지게 해서 나라가 굉장히 어지럽게 되는 그런 어, 두 명의 왕, 예, 요담, 아하스죠. 그러나 이제 웃시야, 히스기야 두 명의 왕은 또 우리가 분류적으로 선한 왕이라고 하죠. 그들은 이제 율, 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또 이렇게 성전에 있었던 것을 찾아내서 자기가 읽고 또 백성들로 읽게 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그리고 유월절을 이렇게 지키게 하고 그 영적인 신앙생활을 계승하게 했던 그런 두 명의 왕들이죠. 그런 시대에 활동했던 이 선지자였는데 그 이사야 선지자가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제 장차 예, 도래할 예, 하나님의 나라, 그 통치자가 바로 이새 줄기에 나올 것이다. 이새는 누굽니까? 아, 아담의, 아, 그 다윗의 아버지잖아요. 그 줄기에서 이제 한 싹이 나서 자, 낳게 될 것이다. 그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죠. 바로 그분이 오시면 이렇게 통치가 되고, 그분이 오시면 이런 통치를 받은 모든 사람들의 이 삶의 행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분은 어떤 분이냐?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할 것이다. 그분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육신으로 태어나셔 이 땅에 오실 때 뭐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단강에서 성령이 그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그에게 뭐예요? 예, 위임해 주는 하나님께서 아, 이 그에게 성육하신 그에게 육신을 입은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내 개인적인 영, 이 영의 그 삶의 영역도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이 지식으로, 지식으로서는 다 할 수 없는 그런 절대적인 그런 영의, 영을, 영으로 통치하시는 그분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 그렇게 오신 그분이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고 즐거움을 삼을 것이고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근데 그분은 그 일반적인 이 사람들이 하는 그런 소리를 가지고 말하는 것, 그런 걸 가지고 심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분이 독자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제 그 임하게 되면은 심판이 임하죠. 백보좌 앞에 심판을 임하는데 그 심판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심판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의로 세우신 그 심판의 기준에 의해서 판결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의 삶을 살았는가 하는 건 매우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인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배워왔던 그런 어떤 저, 이, 그 들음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준이 뭐 교회가 될 수가 없고 기준이 교회 법이 될 수가 없고 교회 그 만들어 놓은 것은 제도가 될 수 없다라고. 그 기준은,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준대로 판단하는 것이지 사람의 이전 이 인간적인 이 살, 살면서 윤리와 도덕 이거 지키는 거 가지고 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분의 영역에 의해서 심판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보다 깨어서 그분의 영을 우리가 주입받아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그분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우리가 바로 우리의 이 삶, 삶으로 옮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니 그분의 이, 그 통치를 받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하느냐. 여기 보세요. 육 절에 이하에 보면 그때에 그랬어요. 이리가 함께 함께 투게더 같이 이렇게 지내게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무슨 뭐 이렇게 사나운 짐승, 악한 짐승, 못된 짐승 이런 걸 이렇게 분류합니다만은 인간이 가지고 있던 인지하는 그러한 그 모든 동물들도 동물들도 다 뭐예요? 함께한다. 벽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이단들은 과거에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면은 나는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는다. 초대 교회도, 교회 시대 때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저희 독사에다가, 예? 그러면 자기 기준이 하나님과 같이 그런 어떤 그 뭐 메시아처럼 여기 말씀한 예언한 것처럼 그 이새 줄기에서 싹이 난 것처럼 자기가 그런 존재인 것처럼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자칭해서 난 독사에게 물려도 죽지 않는다. 그래서 독사의 그 구, 그 입구에서 손을 넣다가 물려 죽은 사람이 있어요. 예. 그 교회사에도 나오고 우리 우리 한국에서도 그렇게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아요. 이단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마치 자기가 메시아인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그렇게 이렇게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는다. 이것을 인용을 해가지고 했던 사람도 있어요. 그 말이 아닌 거예요, 여기는. 예수님께, 예수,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통치의 세계를, 세계에 들어간다고 하면 그런 모든 것이 함께하는 것처럼 적, 악한 그런 것들이 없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됐을 때는 그런 모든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런 악한 동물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뭐 사람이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그렇게 되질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함께 된다는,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천국의 세계가 무슨 뭐 뱀이 있고 뭐가 뭐가 있고 그건 누구나 아무나 몰라요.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바로 이해해야 되는데 천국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놓고 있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사야가 지금 이것을 예언할 때는 그때 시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오게 될 때는 적이 없다는 거죠. 간격이 없고 벽이 없고 그런 것이 모두가 하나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두가 하나의 세계 속에서 그 통치된 삶의 영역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것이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나. 사실 우리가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을 지금 지구를 덮고 있잖아요.
예, 덮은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나요? 지구가 자공전하면서 엄청난 속도로 지금 돌고 있거든요. 근데 인간이 그것을 예, 알지 못해요. 그것에 의해서 만유인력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가 땅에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예, 발을 놓고 있는 것은 인력에 의해서 그 엄청난 속도로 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수학적인 공식은 제가 잘 모르지만은 그 엄청난 속도로 돌기 때문에 사람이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인 것이죠. 예. 우리가 어린 시절에 돌멩이를 이렇게 막, 예, 예, 줄 달아가지고 막 돌게 되면 그것이 뭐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딱 예, 붙는 거죠. 사람 쪽으로. 그래서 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 지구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도 물이 바, 지금 이렇게 덮은 것 같이 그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나요? 자, 지구가 이게 둥그런데 그 물이 지금 이게 이렇게 지구를 덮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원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것과 같이 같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걸 자꾸 인간의 지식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성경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놔둬야 돼요. 근데 뭐다 모조리 그걸 다 뭐예요? 예, 이해하려고 해석하려고 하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바다를 덮음 같이 하는 하나님의 지식을 갖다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할 수가 있느냐? 알 수 없는 것이죠. 예. 그런 것과 같이 하나님의 통치의 세계가 오게 되면 그런 예, 그 예, 삶을 이해할 수도 있겠죠. 전부. 예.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결론적인 부분입니다만은 이 예언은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를 두고 지금 장차 오실 메시아를 두고 예언해요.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그분이 오시게 되면, 그분이 마음속에 모셔서 통치하게 되면 바로 이런 세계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바로 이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것을 뭐예요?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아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통치, 그분의 통치가 받게 되면 이 세상이 아무리 사악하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무슨 뭐 이렇게 굉장히 두려움이라든지 공포심이라 이런 것 갖지 않는다 그래요. 왜? 그분이 나를 지배하시고 그분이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통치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이 뭐예요? 하나이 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도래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이렇게 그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주로 이렇게 수도사들의 이 삶을 보게 되면 바로 그런 삶이에요. 거기는 악의가 없어요. 전혀 대적하는 것이 없어요. 수도사들의 삶, 삶을 분석해보면 거의 뭐예요? 주님의 말씀에 계속 같이 발걸음을 같이 하고 행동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오늘 이 시대도 뭐, 뭐 다 백 퍼센트 그런 거 아니지만 공동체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몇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기의 그 자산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직장에 나가서 돈을 벌어요. 근데 그걸 전부 한 통장에다 모아가지고 필요한 대로 쓰고 하는, 예, 그런 이 공동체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게 이해가 안 되죠. 일반적인 우리 삶이. 저도 성직 생활했지만 어떻게 그렇게 생활하지? 그러나 그 속에 들어가게 되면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품고 사는 삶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는 것이죠. 하나, 하나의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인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재하게 되면 그분이 통, 모든 것을 통치하는 세계에 보는 것도 그렇게 볼 것이고 듣는 것도 그렇게 볼 것이고, 근데 삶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더 신앙을 가졌지만은 그쪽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고 그것을 지금 견제하고자 하는 그런 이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또 우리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해서 이런 삶을 영적으로 늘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이 모든 삶, 삶을 지배하게 해주셔서 보는 것이 그리스도처럼, 듣는 것이 그리스도처럼, 또 말하는 것이 그리스도처럼 행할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의 현장 속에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갈라지게, 갈라질 수 있고 우리의 이 생각하는 것이 육신적인 생각으로 가득 찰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이 삶 속에 오셔서 역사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이사야가 보았던 그 영적인 환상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땅 위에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내 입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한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두려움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도와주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